에, 이번 시간에는 아, SQL Developer에서 어, 어, 이알디를 추출하는 그 리, reverse engineering이라고 하는데 어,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렸었는데 다시 찍게 되네요. 아, 이게 음, 이런 식으로 윈도우 전체를 이렇게 캡처하는 경우는 다 나오는데 어플리케이션만 어, 캡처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더니 영상을 만들었더니 팝업 창이 안 나오는 그런 문제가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다시 찍게 됐습니다. 예. 똑같이 리바이, 리바이벌 하려니까 좀 상당히 당황스럽고 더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예. 그 SQL Developer에 이제 그 modeler tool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여기 보기에도 보면은 Data Modeler라는 게 있잖아요. 이거를 어, 이 SQL Developer를 설치하면 이 modeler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고 또 Data Modeler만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 modeler만 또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Developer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modeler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뭐 ERD 그리는 거 설계 단계에 이제 어플리케이션 개발하고 할 때 그 분석 설계 단계에서 논리 ERD, 물리 ERD 그리고 그러잖아요. 그거 할 때 이제 쓰셔도 되고, 예. 그런 용도로 쓰는 거죠. 예. 그런 ERD tool이죠. 예. 그 근데 여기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그 ERD 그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이미 디비에 있는 그 테이블에서 테이블들에 대해서 어, 거꾸로 이알디를 추출해오는 어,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하는 이유가 어, 그 테이블 간의 관계를 디비에이가 좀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이제 그 실제 테이블 일일이 조회해 가지고 보면은 좀 깝깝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graphical하게 테이블 간의 entity relation 뭐 이런 관계로 보게 되면은 금방 또 파악이 되죠. 거기에 뭐 일 대 몇 N 관계, 뭐 일 대일 관계, 뭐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primary key가 이 primary key가 어디 테이블에서 넘어온 건지, 그래서 foreign key로 이렇게 들어온 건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쉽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알디를 볼 필요가 있는데 에, reverse engineering 이라고 그런 걸 하고 뭐 웬만한 ERD tool에서는 어, 이런 기능을 대부분 다 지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tool을 이용하면 되는데 SQL Developer도 지원하고 있어서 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방법은 여기 파일 메뉴에 보면은 Data Modeler라는 게 있죠. 아까 뭐 여기 여기도 Data Modeler가 있긴 한데 예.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띄워서 뭐 왼쪽에 메뉴를 놓고 뭐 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고 어, 그냥 어, reverse engineering만 할 거면 여기 데이, 파일 메뉴에서 Data Model을 선택하시고 어, import 예, import하고 Data Dictionary 어, 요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요 창이 안 뜨더라고요. 요 창이. 아, 이게 이 어플리케이션 단위로 녹화를 하면은 예, 전체 창을 녹화해야 되는데 예, 어플리케이션 단위로 녹화를 하면 요, 요 창이 안 떠가지고 다시 녹화를 하게 됐네요. <laughs> 어, 여기 여기 이제 Data Dictionary import 마법사가 떴죠. 그러면 이제 reverse engineering 할 디비를 선택을 해야겠죠. 디비를 어, 요걸로 선택하면 되겠네요. 저기 test 디비 일칠일로 저는 선택하겠습니다. 요거 선택하고 여기에 이제 sys 계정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모든 user를 다 볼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까 user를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뭐 sys를 전체를 다 한다는 게 아니라 예, 다음 다음 누르고 여기에 보면 이제 user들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그 DB user들이에요. DB user schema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뭐 스코트도 있고 예, 뭐 HR user 뭐 이런 거 있죠. 저는 HR user를 보겠습니다. HR user는 그 오라클에서 제공하는 샘플 스키마 한 여섯 가지 정도 되거든요. HR 뭐 오이 order entry 약자인데 SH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어, 샘플 스키마를 스, 설치를 하면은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두 자짜리로 된 user들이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이제 어, 테스트용 테, 테이블들하고 테이블들이 쭉 들어있고 그 테이블들은 이제 좀 relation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스코트 스코트보다는 좀 나아요. 이런 그 이알디를 볼 때 좀 테이블도 좀 많이 있고 그 column도 좀 있고 그리고 테이블 간의 foreign key 관계가 좀 있어야지 이게 이알디가 멋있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HR user를 선택하는 거고 저는 여기서 다음. 네. 여기 이제 선택은 전체 이게 HR 유저의 모든 테이블들이 다 나오는 건데 요거 누르면 이제 예, 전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예, 그리고 다음 일곱 개가 선택된다는 얘기고 완료. 예.
예, 이게 이제 실제 reverse engineering 한 그 summary report가 나오는 거고, 이건 닫기. 예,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 뭐 금, 깔끔하고 어, 뭐 간단합니다. 되게 뭐 별로 복- 어려운 게 없어요. 되게 되게 간단하고 금방 나오고 어, 이런 식으로. 이게 뭐 테이블을 다 읽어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DB 안에서 dictionary만 읽어가지고 쭉 가져오는 거라 테이블이 아무리 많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여기에 아마 그림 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까 아마 뭐 그럴 거지. 이 자체가 엄청난 뭐 디비에 부하를 주고 뭔가 막 데이터를 막 읽어오고 막 그런 과정이 없는 거거든요. 그냥 dictionary에서 그냥 어, 정보를 가져오는 거라 금방 가져오죠. 이걸 작게 보려면 이런 식으로 마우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이런 식으로 scroll down, scroll up down 하면은 예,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지금은 뭐 몇 개 안 되니까 테이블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제 뭐 운영에다 한다 그러면은 무, 무지하게 많이 나오겠죠. <laughs> 그러면은 뭐 한 한 뭐 이백 개, 삼백 개 막 나와버리면 여기 뭐 정신 없을 겁니다. 이거 정신 없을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줄여서 아까 테이블을 전체를 다 선택했는데 에, 줄여서 자기가 보려고 하는 그 테이블 간의 관계만 알려고 하는 그 정도의 테이블들만 찍어가지고 어, reverse engineering 하면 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원래 이알디에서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게 뭐 이, 이 오리발, 오리발 있는 쪽이 N이죠, N. 그리고 요게 이제 일이고, 예. 일 대 N 관계가 있는 거고, employees, 예. Departments는 일 대 N이 양쪽으로 N 대 N 관계네요, 이게. N 대 N 관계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음. Location은 일 대 N 관계고. 이게 location이 이게 지금 요 테이블에 HR location 지역이란 지역명 뭐 그런 테이블이잖아요. 요거에 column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column이 이렇게 되는 건데 얘네들 중에 그 location 아이디가 피케이죠. 이 피케이를 department에 이렇게 foreign key로 들어간 거죠. 예, 그래서 얘 피케이의 일부가 된 거죠. 그래서 일 대 N 관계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 마찬가지로 country가 이제 location에 foreign key로 이렇게 들어간 거고 country에서는 얘가 country 아이디가 피케이인 거고 country 아이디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 피케이의 일부가 된 거죠. 일 대 N 관계죠. 예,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이게 country 아이디가 여기서는 지금 피케이로 돼 있다라고 나오고 여기서는 foreign key로 돼 있다라고 나오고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Column은 여기까지고 여기는 이제 PK foreign key에 대한 정보고 뭐 그런 식이죠. 얘도 PK foreign key 여러 테이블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넘버, 바차투, 이게 데이트, 이게 다 오라클 타입으로 돼 있잖아요. 예. 이걸 이제 물리 모델이라고 아마 할 겁니다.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오래돼 가지고, 개발한 지 오래돼서. 개발할 때는 항상 ERD 뭐 그리고 처음에는 논리 모델부터 그리잖아요. Entity relation 해가지고 그린 다음에 그걸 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실제 구현할 그 physical DB, 그게 오라클이 될 수도 있고 뭐 MySQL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Postgres 에스큐엘, Postgres SQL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그 디비에 맞게 이제 변환해서 다시 이알디를 또 발전시키죠. 예, 그걸 이제 물리 모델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디비에 맞는 타입들이 나오고 뭐, 뭐 그런 식이 되는 건데 예, 어쨌든 DB 안에 있는 걸 거꾸로 이렇게 해서 예, 이알디를 추출한 거고요. 이건 이건 이제 디비에이가 테이블 간의 관계 파악하는 용도로 어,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예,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소개를 해 드려 봤습니다.